검단 호반써밋 일 차 오월 사 주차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. 먼저 이십구 평형이 이억 팔천에서 삼억 오천, 삼십사 평형은 삼억에서 삼억 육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. 호반써밋 일 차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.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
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. 호반써밋 일 차는 단지 주변으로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습니다. 또한 계양천 산책로로 바람 쐬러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. 다음은 호반써밋 일 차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자차로 십 분에서 십일 분 거리입니다. 다음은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의 거리입니다. 호반써밋에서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는 자차로 십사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호반써밋 일 차는 한별초등학교, 이음초, 이음중, 이음고, 원당중, 원당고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가벼워진 옷차림만큼이나 발걸음이 가벼운 오월입니다. 남은 오월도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